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법률자문 부위원장 정상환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백현동 관련 고발 사건의 마지막 혐의 내용인 김인섭 씨의 변호사법 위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인섭 씨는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재명 전 성남시장의 지난번 선거에서 선거대책본부장을 역임했던 핵심적인 측근 인사입니다. 그동안 한국식품연구원에서는 이 사건 부지 매각과 관련해서 용도를 두 단계만 올려달라고 여러 차례 성남시에 업소를 했지만 성남시가 번번이 이를 거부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오 년 일월 이십일일 이 사건 시행사에서 김인섭 씨를 로비스트로 채용을 합니다. 그 이후에 불과 며칠이 되지도 않아서 두 단계 상향도 아닌 네 단계 상향을 성남시에서 허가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김인섭 씨가 어떠한 역할을 했는지 여러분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 역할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는 한 가지 단서가 있습니다. 그것은 김인섭 씨가 이천십육 년 오월 이십육일 시행사인 성남 알앤디 피에프브이와 이 사건 이 회사의 주식 이십오 퍼센트에 대한 매매 계약을 체결합니다. 그리고 이 회사에서 이 계약 이행을 잘 안 하자 나중에 회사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합니다. 그래서 조정을 통해서 김인섭 씨가 이 정바울 씨로부터 칠십억 원이라는 그에게 돈을 받게 됩니다. 판결문에도 보면 김인섭 씨의 역할이 과연 이 정도의 어떤 그 많은 주식을 받고 할 정도의 역할을 했는지 의심스럽다는 그런, 어, 이야기가 있습니다. 로비했다는 이야기를 빼고 이야기하다 보니까 왜 이 사람이 이렇게 많은 주식을 받고 칠십억 원이나 받아야 되는지 설명을 하기가 어려웠던 것입니다. 김인섭 씨에 대한 변호사법 위반, 변호사가 아닌 사람이 공무원이 취급하는 사무에 관해서 청탁 또는 알선한다는 명목으로 돈을 받으면 변호사법 위반이 됩니다. 김인섭 씨에 대한 변호사법 위반이 중요한 이유는 이 사건을 통해서 돈거래 흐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경찰에서는 신속하게 김민섭 씨가 받은 칠십억 원이 어떻게 사용되었는지 낱낱이 조사해야 됩니다. 그러면 김민섭 씨가 과연 어떠한 역할을 했는지, 성남시의 공무원들을 상대로 어떠한 청탁이나 로비를 했는지 밝힐 수 있을 것입니다. 아, 경찰이 이 사건에 대해서 시간을 끌면 끌수록 점점 더 실체관계에 들어가기가 어려워집니다. 신속하게 수사를 해서 국민들에게 이 사건의 실체를 낱낱이 보고해 주기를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